자, 한덕수, 참 저는 윤석열은 사악한 놈입니다. 아주 더러운 인간이죠. 근데 한덕수는 아주 추잡합니다. 보니까 자기 돈 10원 하나 안 쓰려고 김문수가 이번 경선에서 자기는 또 1억 내고 또 1억 내고 또 1억 내고 3억을 냈는데 어디 와서 지금 갑자기 후보직을 내놓으라고 하냐 그랬는데, 한덕수가 10일 날 새벽에 기습적으로 입당을 하면서 뭐 특별 당비를 얼마를 냈다는 내용이 없습니다. 그러면 양심이 있으면 적어도 특별 당비, 그때까지만 해도 한덕수는 자기가 될 걸로 99% 확신했을 거 아닙니까? 그렇게 당원 투표에서 부결되었고 자기가 후보 자격이 박탈될 줄은 몰랐죠. 그러면 대통령 후보가 될 걸 확신하고 입당하는 그 순간에도 특별 당비 형식으로 적어도 경선 후보가 낸 정도의 돈은 내야 되는데, 지금 보도가 정확하게 나오고 있진 않습니다만 10,000원을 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추잡하죠. 그래놓고 본인 뭐 한 몸을 위해서 뭐 불사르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잖아요. 근데 단일화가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당원들의 뜻에 따르겠다, 당에 따르겠다 해서 김문수가 됐는데 선대위원장을 맡아달라고 하니까 논의해보겠다 이렇게 하면서 발을 뺐습니다. 논의해보겠다는 이야기는 안 하겠다는 이야기죠. 대통령 출마할 거냐고 했더니 노코멘트라고 하더니 그때 노코멘트는 하겠다는 이야기고, 지금 여기서 선대위원장을 맡아달라에 고민해보겠다는 안 하겠다는 이야기죠. 정말 추접스러운 인간입니다. 그랬더니 오늘 지금 좀 전에 나온 뉴스인데 한덕수가 선대위원장 자리를 고사했다, 이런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도와줄 마음이 없는 거예요. 만약에 도와준다고 입장을 밝혔다 해도 신용만 하는 거지 진심으로 도와줄 생각이 있겠습니까? 한덕수가. 한덕수는 이번에 이 출마 소동을 통해서 본인의 미천을 다 드러냈습니다. 무슨 협상 전문가, 통상 전문가, 50년 관료의 안정감 이런 거 이야기했지만 지금 딱 까놓고 보니까 협상, 김문수랑 협상하는 거 보셨잖아요. 지 할 말만 떠들고 아무런 합의를 못하는데, 이런 한덕수가 그동안 통상교섭본부장을 하면서 마늘 협상을 하고 대미 협상을 하고 뭐 트럼프랑 협상을 한다고요? 순전히 거짓말이었습니다. 협상력이 전혀 없어요. 김문수랑 앉아서 이야기를 보세요. 22번이나 단일화를 한다고 했잖아요. 그 말밖에 할 줄 모르는 사람이 무슨 협상 전문가입니까? 그리고 자기는 권한대행으로서 중립적으로 대선을 관리하겠다고 해놓고 홀라당 국민의힘에 입당하면서 나는 남이 아니라 지난 3년 동안 동지이자 식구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함께 싸웠던. 그러면 공무원으로서 정치적 중립을 위반했다고 스스로 인정하는 거죠. 자, 한덕수가 국회에서 선출한 헌법재판관 3명을 임명하지 않으면서 내세웠던 명분이 뭐였습니까? 여야가 합의해 오라는 겁니다. 여야가 대립하고 있기 때문에 자기는 임명을 못한다고 해놓고 지금 와갖고 국민의힘에 입당할 때는 자기는 3년 동안 함께 싸워온 동지이자 식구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 자가 어떻게 여야 합의를 이유로 국회에서 선출한 헌법재판관을 임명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까? 자기 입으로 자기가 다 거짓말을 했다는 걸 자인한 셈입니다. 이렇게 추잡스러운 인간이 어디 있습니까? 아마 한덕수는 지금 윤석열, 김건희 욕하고 있을 거예요, 지금.
아, 내가 그 말이야 괜히 거기에 말려갖고 이게 무슨 개망신이야. 세상에 자기 밑천 다 드러냈습니다. 지금 제목을 보면 친윤 등에 업은 한덕수의 노욕극. 노욕극이죠, 이게. 두 가지가 저는 복합적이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는 한덕수의 노욕입니다. 어리석은 한덕수가 자기가 혹시 또 권한대행을 넘어선 진짜 대통령 혹시 할 수 있을까 하는 노욕이 있고요. 다른 한편으로는 윤석열한테 약점이 잡힌 거죠. 윤석열이 나가라고 하는데 그걸 거부할 수 없는 윤석열 김건희한테 또 거기에 부인 최아영도 껴있겠죠. 거부할 수 없는 뭔 이유가 있습니다. 지난 3년간 윤석열 김건희가 했던 짓을 보면 한덕수가 거기에 한두 건이 엮였겠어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한덕수는 지금 김용현이 계엄하는 사전에 보고했다는 의혹이 있습니다. 계엄에 내란에 지금 연루돼 있습니다. 한덕수는. 여기서 윤석열이 입만 뻥끗하면 한덕수 골로 갈 수 있습니다. 한덕수 불러갖고 내가 다 사전에 이야기했고 한덕수도 동의했다. 윤석열이 이야기하면 어떻게 될 거예요? 한덕수는 그것 때문에 지금 그거 외에도 더 있을 수 있지만 그것 때문에 윤석열 김건희 부부한테 약점 잡혀갖고 이까지 와서 결국 이렇게 추한 꼴을 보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 당원 퇴짜를 맞고 노욕극이 폐막됐습니다. 이런 망신이 어디 있습니까? 정치인 한덕수 8일 만에 초라한 퇴장. 반기문은 2주라도 갔죠. 한덕수는 반기문의 반밖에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고시 출신 관료, 반기문도 외무고시 출신 관료죠. 그리고 행정고시 출신 한덕수, 관료라는 자들이 고시 출신 관료라는 자, 이렇게 능력이 없는 사람들이라는 걸 우리가 다 알게 됐습니다. 반기문을 통해서, 한덕수를 통해서. 이 사람들이 무슨 능력이 있습니까? 높은 자리에 50년 동안 있고 장관하고 유엔 사무총장 하면 능력이 있습니까? 운이 좋아서 그 자리 가는 거죠. 이재명 대표가 이야기했지만 정치는 없는 길을 만들어내는 거고 행정은 있는 길을 따라가는 겁니다. 있는 길을 따라가는 일만 하던 사람이 무슨 정치를 하겠습니까? 시키는 일하고 정해진 일 하는 게 행정의 역할이고 그런 일만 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정치판에 들어오니까 밑천이 다 드러나잖아요. 한덕수가 이번에 등장해서 보여준 게 뭐가 있습니까? 국민 욕받이만 됐죠, 지금. 그 혹시 SNL에 그 추미애 편의점 알바에 한 미스터 한이 온 거 보셨습니까? 저 그거 너무 웃겨갖고 배꼽을 잡았습니다. 저는 호남형입니다 하는 거 혹시 보셨습니까? 한덕수는 그것 때문에 아주 그냥 놀림거리가 됐습니다. 제가 좀 비슷했나요? <laughs> 저는 나가면서 한 번 더 이야기하더라고. 저는 호남형입니다 하는데 너무 웃겼어요. 한덕수는 그래서 국민 놀림감만 됐습니다. 근데 정성호 씨가 너무 비슷하더라고요. 한동훈도 비슷했지만 한덕수는 정말 놀랐습니다. 한덕수는 똑같은 동아일보에서 50년 공직 한덕수의 민망한 구일몽. 얼마나 민망합니까? 제가 나오지 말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잖아요. 나와봤자 안 되고 망신만 당할 거니까 나오지 말라고, 제가. 나와봐야 안 된다고. 제가 지난주 금요일에 뭐라고 했습니까? 인생은 끝이 아름다워야 되는데 한덕수는 50년 공직생활 마지막을 자기의 노욕과 윤석열의 어떤 압박에 의해서 나온 거겠습니다만 완전히 자기의 인생을 망쳐버렸습니다. 지금.
역사가 후대가 현대에 사는 사람들이 한덕수를 지금 뭐라고 평가를 합니까? 지금 좋은 말이 한마디도 안 나옵니다. 아니, 대통령 권한대행으로서 헌법재판관 국회에 선출한 사람 임명하고 권한대행으로서 대선에 공정한 관리를 하고 그리고 계엄에 대해서 사과하고 그리고 퇴장을 했으면 그래도 그 정도 평가는 받고 혹시 나중에 한덕수한테 무슨 뭐라도 하나 줄지 알아요? 근데 지금 한덕수는 이거 어디서 갖다 쓰겠습니까? 지금 진보 보수를 떠나서 이 사람을 누가 갖다 쓰겠냐고요. 이 사람은 완전히 지금 전 국민에게 욕을 먹는 바보 멍충이가 돼갖고 민망하게 퇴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렇게 나오면 안 된다고 이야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주변에 악마팀장 TV를 한번 보고 생각을 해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좀 권유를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한덕수는 이제 평당원 신분이 됐다고 하는데 한덕수를 지금 뭐 누가 다시 불러내겠습니까? 오늘 경향신문 여적인데요. 다시 보고 싶지 않은 한덕수. 정말 다시 보고 싶지 않습니다. 한덕수는 국무총리 할 때부터 꼴보기 싫었는데 이자가 대통령 권한대행하면서 헌법재판관 후보자 임명하지 않고 버티다가 거부권만 계속 행사하고 헌재에서 탄핵안이 기각돼서 돌아온 뒤에는 더 노골적으로 내란 세력을 감싸고 내란 진압을 방해하고 이완규하고 함선 헌법재판관 후보자를 기습적으로 지명하더니 결국 공정한 대선 관리 수행을 해야 될 권한대행이 직접 국민의힘에 뛰어들어서 지도는 10원 하나 안 쓰려고 그렇게 발버둥을 치다가 이렇게 초라하고 볼썽사납게 퇴장하게 됐습니다. 한덕수는 다시는 안 보고 싶습니다, 저는. 그리고 한덕수를 다시 보게 되면 한덕수는 내란에 방조 동조한 혐의로 또 한덕수 수사할 게 많아요, 지금. 한덕수가 지금 공소시효가 얼마나 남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한덕수가 장인한테 물려받은 그 집을 엑슨모빌에 빌려주고 뭐 월세를 엄청나게 많이 받은 의혹도 있고 여러 가지 의혹이 있습니다. 한덕수를 다시 보게 되면 수갑찬 한덕수를 봤으면 좋겠습니다. 한덕수 인생의 마침표를 향한 비루한 여정, 이렇게 한번 정해봤습니다. 인생은, 우리의 삶은 악보가 아니라 연주다, 이런 말이 있죠. 저는 이 말을 참 좋아합니다. 누가 정해놓은 대로, 누가 시키는 대로 사는 게 아니라 자기만의 스타일, 자기만의 철학, 자기만의 고독한 결단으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인생이다, 이런 뜻으로 저는 해석을 합니다. 그 과정에서 실패도 할 수 있고 성공도 하고 성취도 하고 그런 게 인생이죠. 한덕수의 최근의 행보를 보면서 제 개인의 삶, 우리의 삶에 대해서 저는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한덕수는 서울대 경제학과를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하고 고시에 합격해서 50년 넘게 출세길을 달려왔습니다. 이 관료들의 꿈인 장관, 국무총리, 경제수석, 통상교섭본부장, 관세청장 이런 고관대장만도 30년을 했습니다. 국무총리도 노무현 정부, 윤석열 정부를 바꿔가면서 두 번이나 했죠.
우리 인생은 마침표를 찍어야 비로소 평가를 할 수 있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마침표를 찍기 전까지는 그 사람의 삶을 온전히 평가할 수 없다는 뜻으로 저는 해석합니다. 근데 올해 만 76세인 한덕수는 윤석열의 내란을 자기가 국무총리로서 힘에 붙여서 막지를 못했다면 깨끗이 사표를 던지거나, 아니면 그 이후에 국회가 내란 진압을 위해서 헌법재판관을 선출한 것을 임명을 해주고 내란 특검에 대해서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고 상설 특검에 특검을 추천을 하고, 그리고 공정한 대선 관리를 선언하고 대행직을 마쳤다라면 한덕수는 공직 생활을 비교적 아름답게 끝낼 수 있었을 겁니다. 비록 기회주의자, 출세주의자, 윤석열 정권의 2인자라는 꼬리표를 완전히 떼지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나름 아름답게 마무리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내란 정부의 총리로서는 용납할 수 없는 그런 행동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권한대행으로서 위헌적인 행위를 일삼고 내란 진압을 방해하던 이제는 대선판에 스스로 뛰어들어서 국민의힘의 대통령 선출 과정을 농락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김문수하고 언론에 공개된 회동에서 김문수하고 설전을 주고받으면서 한편의 블랙 코미디를 또 만들어냈습니다. 국정이 시급해서 그만두지 못했다는 아주 군색한 변명을 하면서 김문수에게 사실상 대통령 후보 자리를 내놓으라고 뻔뻔하게 요구를 했습니다. 너무 추하죠. 저는 한덕수를 보면서 추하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았습니다. 인생의 마침표를 향한 그의 공적인 역할, 공적인 행보의 마지막일 수 있는데 너무 한심합니다. 한덕수가 그동안 아무리 성공적인 삶을 살아왔다고 하더라도 이 망상에 사로잡힌 이 마지막의 이 추한 행보 때문에 그의 삶 전체는 통째로 비루해졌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대통령이 될 수 없다는 사실은 한덕수 스스로도 알고 있지 않을까요? 지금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한덕수가 대통령은커녕 지금 국민의힘 후보 자리도 차지하기가 지금 쉽지 않습니다. 국민의힘 후보 자리를 차지한들 한덕수가 대통령이 되겠습니까? 대통령이 될 확률도 없는데 왜 이렇게 나와갖고 본인의 미천을 다 드러내면서 추한 모습을 보이는 걸까요? 만약에 이게 윤석열, 김건희가 시켜서 나왔다. 부인 최아영 씨가 시켜서 나왔다. 지금 그렇게 다들 생각을 하시잖아요. 한덕수가 독자적인 생각으로 질게 뻔한데 이런 대선판에 왜 뛰어들었지? 무소속으로 완주할 의사도 없는데. 그래서 누가 시켜서 나왔을 것이다. 그 시킨 사람 누구냐? 윤석열, 김건희, 그리고 부인 최아영일 것이다. 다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누가 시켜서 대선판에 뛰어들었다면 한덕수는 그야말로 인생 전체가 허수아비입니다. 허수아비 인생을 산 거죠. 누가 시키는 대로 사는 삶, 그 삶이 겉보기에 아무리 번지르르 해본들 제대로 된 삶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한덕수의 인생이 통째로 비루해지고 있습니다.